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살고 싶어요. 봄이 씨앗 뿌려.
대회기 엠블럼 기용 차례로 입장하겠습니다. 뒤를 이어서 차례로 입장하겠습니다. 또 그라운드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2012 전국 어르신 생활체육 대축전이
생활체육회비와 입니다. 먼저 충남도청 내포신도시 당신이 대교
아시아를 대표하는 역사하고 부산시장 대호 2012년 제63회 대구광역시는 이번 대회
이번 전국 어르신 생활체육 대축전에
충청북도 등의 선수단이 참가해
마스터스 초기 전국별연합회가 후원단체로 활동하면서 하나되는 생활체육 도민에게 더
참가했습니다. 이 땅, 이 나라 경상북도 선수단을 아낌없는 응원과 환호의 박수
314명의 선수 우투석 울산광역시 적인 산업
생활체육 도시로 성장한 전라남도다. 아울러 오는 10월 5일부터 나주시에서
회장을 단장으로 여러분의 열렬한 환영을 기다리면서 입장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쉬는 곳 전라북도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대회인 전북의 우수성을
살고 싶은 곳, 한 번 가면 다시 찾고 싶은 곳, 모습 회장 생활체육 동호회에 많은 관심과 격려.
인천광역시 제17회 인천 아시안게임 유치로 인해 한국에서
서울특별시 선수단입니다. 400여 명의 규모로 출전했습니다. 시민과 함께 만들고 대한민국 수도 서울.
총 457명이 10개 참가했습니다. 네, 오늘부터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다짐입니다.
바로.
그러면 지금부터 2012년 전국 어르신 생활체육 대축전 개회를 선언합니다.
천년 가야의 숨결이 살아 숨쉬는 경남 창원에서 전국 어르신들의 축제 한마당 2012 전국 어르신 생활체육 대축전이 열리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정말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기쁜 날입니다. 오늘 소중한 이 날씨에 또 좋으신 분들을 모시고 전국 어르신 생활체육 대축전을 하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차관 김용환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제가 스포츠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런던 올림픽하고 런던 장애인 올림픽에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제가 느낀 거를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가 이제 정말로 스포츠에 있어서는 강국이 됐구나. 그리고 13개 금메달과 종합순위 5위, 그리고 축구나 구기 종목에서 동메달, 그리고 4위에 든다 하는 것은 아주 굉장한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